안녕하세요, 여러분. 선바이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기다려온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무장한 이천이십육 년형 혼다 엘리베이트에 대한 모든 소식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완전히 달라진 외관 디자인입니다. 기존의 보수적이고 안정된 이미지에서 탈피하여 훨씬 더 과감하고 미래지향적인 스타일로 변모했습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디자인 언어가 적용된 라디에이터 그릴과 함께 날카로운 주간주행 등 디알엘 이 조화를 이루며 매우 강렬한 첫인상을 선사합니다. 측면으로 돌아가면 날렵한 실루엣과 함께 강렬한 휠 아크릴과 새로운 디자인의 알로이 휠이 차량의 다이내믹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후면부는 가로지르는 형태의 새로운 테일램프 디자인이 시인성을 높였으며 전체적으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다운 당당한 비율을 완성했습니다. 외관만 변한 것이 아닙니다. 실내는 더욱 고급스럽고 첨단 기술로 가득 찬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고급 소재와 정교한 스티치로 마감된 대시보드가 눈에 띄며 가장 큰 변화는 새로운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입니다. 화면이 더 커지고 반응 속도가 빨라졌으며 최신 버전의 connectivity 서비스를 지원하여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더욱 원활해졌습니다. 또한 주행 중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통합된 에이디에이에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인터페이스는 운전자의 편의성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렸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혼다 엘리베이트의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바로 powertrain입니다. 기존의 가솔린 엔진과 함께 이번에는 완전히 새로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선을 보입니다. 혼다의 최신 하이브리드 기술을 적용한 이 시스템은 도심 주행에서 뛰어난 연비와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저속 주행 시 순전력으로만 움직일 수 있는 이브이 모드를 통해 주변 소음을 최소화하고 매우 조용한 실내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배터리 효율이 개선되어 주행 가능 거리가 더욱 늘어났으며 엔진과 모터의 조화로운 협력으로 민첩한 발진과 함께 여유로운 고속 주행이 가능합니다. 안전 측면에서는 당연히 최신 기술이 총동원되었습니다. 혼다 센싱, 혼다 센싱, 이 한층 더 진화하여 기존의 충돌 방지 브레이킹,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등의 기능이 더욱 정밀해졌을 뿐만 아니라 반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과 같은 새로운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레벨 이에 준하는 반자동 주행 기능의 성능이 대폭 향상되어 장거리 운전 시의 피로도를 획기적으로 낮춰줍니다. 이렇게 많은 변화를 견인하는 플랫폼 또한 새로운 구조로 개발되었습니다. 강성이 향상된 차체는 주행 안정성과 실내 정숙성을 동시에 높였으며 서스펜션과 조향 시스템의 세팅이 최적화되어 코너링에서의 날카로운 반응과 일상 주행에서의 편안함이라는 상반된 목표를 훌륭하게 조화시켰습니다. 이는 운전의 재미와 승차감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혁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혼다 엘리베이트는 첨단 개인화 서비스를 강조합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차량 상태를 원격으로 확인하거나 실내 온도를 미리 설정하는 것은 물론, 차량과 주변 인프라와의 소통, 브이엑스를 통한 보다 스마트한 주행 환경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모든 변화를 통해 혼다 엘리베이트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운전자와 동승자의 모든 생활을 연결해주는 스마트한 동반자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형 혼다 엘리베이트의 놀라운 변화와 혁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외관, 실내, 파워트레인, 안전, 플랫폼, 그리고 connectivity에 이르기까지 모든 부분에서 한 단계 도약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컴팩트 SUV 시장에 또 한 번 강력한 기준을 제시할 이 차량이 실제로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도